네, 오늘은 이천십칠 년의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입니다. 여러분, 송년주일을 맞이하여서 세월 지나갈수록 예수 의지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월이 참으로 빠르게 지나갑니다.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 이천십칠 년이 벌써 다 지나갔습니다. 참 숨가쁘게 살아오면서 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지치기도 했지만은 오늘 여기까지 잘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여기까지 오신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박수로 한번 영광 돌려드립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또 한 살 나이를 먹게 될 것인데 늙어간다는 게 그리 유쾌한 일만은 아니죠. 갓 태어난 아이들이나 뭐 한참 자라는 우리 청소년들이야 늙어감의 서글픔을 알 수 있겠습니까? 쟤들이 뭘 알겠어요, 그죠? 근데 이제 사십 대를 넘어서 오십 대를 지나서 살아온 날보다는 살아갈 날이 더 적게 남은 사람들, 이제 그분들에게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힘들고 서글픈 일이 될 수가 있죠. 우리가 독수리 날개쳐 올라감 같이 새 힘을 얻는다 매일 고백을 하지만은 우리 신앙인들도 늙어가는 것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세월 앞에 장사가 없지요. 근데 이 늙어감을 초월해서 기쁨과 감사를 고백한 사람이 있으니 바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다윗입니다. 다윗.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늙어감을 감사로 이겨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 다윗도 나이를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한 나라의 위대한 왕으로 살아왔던 다윗도 나이를 먹어서 이제 백발이 되면서 많이 서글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화살같이 빠른 인생의 세월 앞에서 자기의 생애를 돌아보니까 그 마음이 참 아프기도 하고 좀 서글프기도 하고, 어린 시절에 다윗은 용맹스러웠습니다. 자신이 지키는 양들을 무서운 사자와 이리의 입에서 건져냈고 당시 가장 강력했던 블레셋의 용사 골리앗을 물맷돌 한 방으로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왕이 되어서 단 한 번도 전쟁에서 패해 본 적이 없는 천하무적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젊음의 욕망을 제어하지 못해 범죄하기도 하고 자기 친아들에게 배신당하기도 하면서 점점점 늙어간 다윗은 이제 세월의 흐름 앞에서 많이 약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애원하는 것이죠. 근데 다윗은 자신의 늙어감만을 한탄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그는 믿음을 통해서 세월 지나서 백발이 될수록 우리가 간직해야 될 그러한 믿음이 뭔지를 직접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오늘 우리 다윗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간직해야 될 믿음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늙어갈수록 절대 긍정의 마음을 잃지 말라. 절대 긍정의 마음을 잃지 말아라. 오늘 말씀 십사 절부터 보십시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비록 몸은 늙어가고 여전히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은 나는 항상 소망을 품겠다. 그것이죠. 여기서 소망을 품는다, 여기 해당하는 히브리어 야힐, 이 야힐이라는 말은 절대 긍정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소망을 품고 나아가겠습니다. 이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우리의 입술이 범죄하기가 쉬운데요. 어떻게 범죄합니까? 부정적인 언어 때문이에요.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우리가 부정적이 되면 될수록 삶의 매력을 잃어버리고 결국 점점 점점 외톨이가 되고 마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을 싫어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야기를 좀 나누고 대화를 하면 소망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소망을. 좀 어떠세요? 물어보면 뭐 좋을 게 있냐? 사는 게 다 그렇지. 사는 재미가 하나도 없다. 죽고 싶다. 나를 왜 빨리 안 데려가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젊은이들이 얘기를 나누면 죽음의 어둠이 확 밀려드는 것 같아가지고 속이 도망치고 싶은 거죠. 근데 나이를 먹어도 희망의 에너지를 뿜어내는 분들이 계셔요. 항상 미소 짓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면서 젊은이들을 위로해 주죠. 다윗처럼 절대 긍정을 의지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이다.
영국의 런던 정치경제대학교 사회학과 교수를 지낸 캐서린 하킴이란 분이 있어요. 이분이 매력 자본이라는 이론을 만들었습니다. 매력이 자본이다. 매력이 경쟁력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매력을 가꾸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매력은 잘생긴 외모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그녀는 매력적으로 나이 들기 위한 다섯 가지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일부러라도 자주 웃으래요. 지하철 노인석에 앉은 이들을 관찰해보면 웃고 있는 노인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다 인상을 찌푸리고 앉아있는 사람들은 다 노인들이다. 이겁니다. 웃어라, 웃어라. 일부러라도 자주 웃어라. 그래야 매력적이고 사람들이 온다는 거죠. 둘째로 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라. 나이 들어서 세상사에 불평불만이 많은 노인처럼 흉한 게 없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넘어가라. 이것저것 따지며 가르치려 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양보하며 웃어넘겨라. 셋째로 품격을 잃는 짓은 하지 말라. 늙을수록 용기가 생겨서 건널목을 무단횡단하고 흉한 행동도 서슴치 않는 것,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그건 나이 먹은 사람의 특권이 아니다. 나이 들수록 품격이 드러나도록 노력해라. 넷째로 사랑으로 충만하라. 세상을 선한 눈으로 보고 사랑의 마음으로 보라. 젊은이들을 불쌍한 눈으로 바라보아주고 표정에서 따뜻한 사랑이 배어나오도록 노력하라. 그런 당신을 모두가 좋아하게 될 것이다. 다섯 번째로 오늘을 만끽하며 살아라. 왕년에 내가 어땠다고 말하지 말아라. 미래를 걱정하지도 말아라. 노인에게 내일은 없다. 오늘 최선을 다하며 오늘을 즐겨라. 그래야 멋져 보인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건 바로 절대 긍정이죠. 절대 긍정. 나쁜 것이 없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웃고 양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고 품격 있게 행동하고 오늘을 만끽하고 다 긍정의 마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모습이죠. 그래야 여러분 매력적으로 보이고 어린아이들, 젊은이들도 꼬이고 함께 대화하려고 하고, 그러지 않으면 외톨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절대 긍정의 마음을 갖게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건 오늘 다윗의 말씀의 고백에 해답이 있습니다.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찬송하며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종일토록 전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능하신 행적을 마음에 품고 공의만을 전하겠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찬송과 고백이 떠나지 않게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행하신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기억하고 고백하라 이거예요. 물론 어려운 시절도 있었어요. 가난한 시절도 있었어요. 거절하신 은혜도 있었어요. 그러나 나에게 주신 축복, 어린 시절부터 교훈하시면서 지켜주신 은혜, 기적 같은 역사들이 있었다 이겁니다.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입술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해준 게 뭐냐고. 나 맨날 이 모양 이 꼴이라고. 맨날 그렇게 얘기하면 그 뭐가 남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돌아봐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네요. 내게 이러한 기적 같은 역사를 이루셨네요. 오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네요. 그렇게 계속해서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선포하라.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을 절대 긍정하는 믿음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그것을 신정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신정론. 신은 항상 옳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선하시다. 그것을 고백할 때 삶의 해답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는 부정적인 것을 잊고 긍정적인 것을 기억하는 능력을 길러야 된다. 그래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엉덩이를 흔들면서 하나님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서 행하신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을 입술로 고백하시고 간증하시기 바랍니다. 그 절대 긍정의 믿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행하라. 늙을수록 우리가 갖게 되는 마음이 뭡니까? 못한다는 마음이잖아요. 나이 먹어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주책이지. 그러면서 자꾸만 할 수 있는 것들조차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뒷방 늙으니 뒷방 늙으니 그런 말 자주 하는데 여러분 그거 좋은 이야기가 아니죠. 나이를 먹었어도 사역에 사명을 부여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내가 하는 사역에, 내가 하는 일에 사명을 부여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교회에 와서 감동을 받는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어보면 대부분 뭡니까? 나이 드신 분들, 백발이 되신 노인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그 모습을 보고 감동받았다 그래요. 다 그럽니다. 여러분. 아무개 장로님이 끝까지 사명을 지키시며 교회를 돌아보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아무개 권사님이 백발이 성성하신데도 열정적으로 성가대 서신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나이가 많이 드셨는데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고 성도들을 위해 중보기도해 주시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것은 중간에 포기하는 신앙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간직하는 신앙이죠. 그게 아름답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그런 신앙을 고백했어요. 십팔 절 말씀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이 고백은 단순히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서글픈 고백이 아니에요. 이 속에는 다윗의 세 가지 위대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늙어 죽을 때까지 절대로 하나님 떠나지 않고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살겠다는 고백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을 것을 나는 믿습니다 하는 절대 믿음의 고백이고요. 세 번째는 끝까지 나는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꾼으로 쓰임받고 살겠다는 고백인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이 그런 고백 많이 합니다. 나는 주일날 설교 전하다가 말씀 전하다 쓰러져서 하나님께 가고 싶다고, 죽고 싶다고. 저와 여러분에게 이 고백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꼭 나쁜 것만 아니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바쁜 시간들이 줄어들어서 젊을 때보다는 주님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냥 졸면서 지나쳐버리면 의미 없는 시간이 될 수 있지만은 그 시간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주의 종들과 나의 자녀들과 죽어가는 영혼들을 축복하며 보낼 수 있다 이겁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우리에게 이 땅에 와서 복음 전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복의 통로가 되라고 하는 그 사명을 정말 본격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시간이다. 늙어갈수록 하나님은 우리와 더 깊은 시간 보내길 원하십니다. 이제 시간이 너 있지 않냐? 바쁘다고 핑계대지 않아도 되지 않냐? 나를 생각하고 나와 동행하고 내가 세상을 축복하듯이 함께 세상을 축복하는 일을 할 수 있지 않니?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고 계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백발이 될수록 더욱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동행하면 젊을 때보다 더 깊은 신앙을 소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고 돌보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나의 친구여 함께 가자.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내게 주신 사명을 붙잡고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아름다운 인생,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난 가운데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나를 다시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내 자녀 대해서 저들을 축복하시고 분명히 하나님은 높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나이가 들면 좀 편안해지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노후 대책도 세우는 것이고 편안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난은요, 나이를 먹었다고 봐주진 않는 것 같아요. 나이 먹었다고 고난이 안 옵니까? 나이 들어 찾아오는 고난은 더 힘겹습니다.
나이 들어서 받는 어떤 서름, 그리고 누군가에게서 내 마음에서 지워졌거나 아니면 나를 거부하는 그러한 마음은 굉장히 더 서러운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겨낸 믿음의 연륜이 있다 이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더욱 성숙해진 아름답고 깊은 영성이 있다 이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이십 절 말씀부터 보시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어찌 노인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다윗은 노년에 더 많은 고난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낭망하지 않았습니다. 살아오는 날 동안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함을 충만히 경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 신실하신 은혜가 지금도 나를 지키고 앞으로도 지킬 것임을 믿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깊은 신앙의 연륜이 고난 가운데서도 다윗을 찬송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 년 예수 믿고 오십 년 예수 믿고 칠십 년 예수 믿으면 뭐합니까? 이 믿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세월 지나갈수록 더 깊은 믿음으로, 더 아름다운 믿음으로, 흔들 수 없는 그 소망으로 주님을 찬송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요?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더 창대케 하시리라는 확신이 있었다. 이 믿음과 확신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는 만족함이 없어요. 세상은 우리가 돈이 많을 때, 잘 나갈 때, 젊을 때는 좋다고 쫓아다니고 지켜 세워줍니다. 그러나 힘 빠지고 고난당하고 이용 가치가 없어지면 가차없이 버려버립니다. 자식 새끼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돈 없고 힘 빠지면 괄시하고, 부모가 아파서 좀 치료비 좀 쓰고 그러면 저거 있는 재산 다 말아먹는다 그러고, 속으로 아이고 얼른 가시지 뭘 저걸 다 쓰고 갈라 그러냐. 자식 새끼들 그러죠. 오히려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세상은 나를 버려도 하나님 우리 형편에 따라 우리를 대우하시지 않는다. 우리가 고난당할수록 더 가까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 한 번 마음 정하시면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앞에서 낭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일으켜 세우셔서 다시 창대케 하실 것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백발이 되어도 저 깊은 땅속에 묻힌 것 같은 고난을 겪을 때도 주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낭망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찬송을 부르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백발이 되어도 아름다운 믿음을 간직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이 들어갈수록 더욱 절대 긍정의 믿음을 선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이 긍정적인 입술로 변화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힘주실 줄 믿습니다. 고난을 당할수록 낭망하지 말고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 일으키 세우심을 믿고 주님을 찬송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송년주일 세월의 덧없음 앞에 무릎 꿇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손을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This is my Father's world, and to my listening ears, all nature sings and round me rings the music of the spheres. This is my Father's world. The birds their carols raise, the morning light, the lily white, declare their Maker's praise. This is my Father's world. I rest me in the thought of rocks and trees, of skies and seas, His hand the wonders wrought. This is my Father's world. Oh, let me ne'er forget that though the wrong seems oft so strong, God is the ruler yet.
This is my Father's world. Why should my heart be sad? The Lord is King, let the heavens ring. God reigns, let the earth be glad.